안녕하세요. 얼마 전 제가 좋아해서 시낭송을 하고 있는 최은진 시인의 첫 시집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첫 시집 출간을 축하하며 시집 나눔을 하게 되었는데요. 시집은 현재 온라인 매장에서 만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십 퍼센트 할인 중이더군요. 이십오 일까지 신청하신 분들 중 다섯 분을 추첨해서 택배 착불로 보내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시집을 못 만나실 유치님들을 위해서 어제 비 내린 영상과 함께 시집에 있는 시인의 후기를 읽어드리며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최은진 시인과 시를 조금 더 이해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참 먼 길을 돌아온 것 같습니다. 가슴에 다 담지 못한 생의 부스러기들이 동화 속 한 장면처럼 하나씩 하나씩 사라질 때마다 어디로 가야 하나 길을 잃어 서성이기도 했습니다. 수많은 생의 바다에서 늘 섬처럼 외로웠지만 그 외로움 또한 나의 푸른 언어가 되었습니다. 죽을 만큼의 통증도 어느 날엔 별 하나 바라볼 수 있는 눈동자가 되어주었고, 계절의 오고감에 펼쳐지는 저 풍경들이 나의 언어가 되어주었습니다. 학창시절, 지금은 고인이 되신 이재금 선생님의 생가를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이재금 선생님은 나의 담임이자 문예반 선생님이셨고, 우리들은 선생님의 생가에 가서 별을 보고 옥수수를 먹으며 시를 짓고 시낭송도 하고 그렇게 아름다운 밤을 보냈습니다. 붉은 포도 주절이 열려있고 젖소울음 낭낭했던 그날의 여름밤이 어느덧 글을 쓴 지 삼십사 년이 될 수 있도록 늘 곁에 있어 주었습니다. 절절했던 그리움들, 때로는 사랑으로, 때로는 슬픔으로, 때로는 스승님의 마지막을 지키지 못했다는 그 진한 죄책감에 나의 언어는 눈물을 머금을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가슴에 남은 언어는 늘 가난했으며 이름 없는 마음 한 귀퉁이에 웅크리고 앉아 살아야 했습니다. 내 부족하고 가난한 마음이 얼마나 스며들었는지 지금도 난 잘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잘 썼든 못 썼든 글은 제 진심이며 제 마음입니다. 시를 쓰며 진실된 삶을 살고 싶었고 시는 늘 깨끗해야 했으며 시는 거짓된 언어로 살아서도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시는 나 자신이어야 하고 시는 이 글을 읽는 독자들의 진심이어야 하고 시는 보이지 않는 눈물과 슬픔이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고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던 나의 가난한 풍경들이 이제 부끄러운 언어로 묶여있던 숱한 날들의 그리움들을 한 올 한 올 실타래를 풀어 저 멀리 떠나보내려 합니다. 여기 쓸쓸한 오후를 살아가는 한 여자의 가슴이 걸려 있습니다. 쓸쓸한 오후라는 제목을 올린 이유는 오후는 저의 중년의 삶을 의미하고 그 중년의 삶 속에서 조금은 쓸쓸했던 마음들을 표현했기에 책의 제목을 조금은 쓸쓸한 오후라고 지었습니다. 어린 시절 아침엔 해맑았습니다. 모든 것이 희망적이었고 모든 것이 즐거웠으며 잠깐의 실수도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뜨거운 한낮의 젊은 시절은 삶의 투쟁이었고 살아나갈 열쇠를 찾아내기 급급한 시절이었습니다. 사랑은 때때로 전투적이었고 때때로 눈물겨웠으며 때때로 찾아오는 삶의 고통에 진저리치기도 한 날들이었습니다. 그 시간들을 지내고 이제 저는 쓸쓸한 중년의 오후에 서 있습니다. 흘려보낼 것은 흘려보내고 가슴에 담아둘 것은 담아두려 애를 쓰는 지난 추억에 눈물을 쥐어짜는 나는 중년의 깊은 오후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 중년의 오후에 서서 부끄러운 첫 시집을 저의 은사님이셨던 고 이재금 선생님의 영전에 감히 올립니다.
유난히 긴 장마로 힘겨웠던 이들에게 희망을 전하고 싶은 이천이십 년 팔월의 어느 날 생림면 성곡에서 최은진.